비대면 예배 시대 교회에 오라며 안전한 길을 열어주는 교회가 있습니다. 비대면 시대 돌파구를 찾다 세 번째 소개하는 교회입니다. 공연으로 복음을 전하는 대만의 아동극단이 최근 연극 3편을 선보이며 관객들과 만났습니다. 스스로를 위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태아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작은 자이다. 낙태법 개정 릴레이 인터뷰 두 번째 이야기로 들어봅니다. 전 세계 선교지 소식을 전해드리는 월드 리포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CGN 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코로나19로 모두가 교회에 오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이때 안전하게 교회에 올 수 있게 그 길을 열어주고 있는 교회가 있습니다. 잠시 그리고 홀로 성전에 머물다 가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평안을 얻고 위기의 때를 이겨나갈 힘을 얻는다고 합니다. 김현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너무 좋은 날을 지난 날을 잘 모르고 이렇게 지낸 것 같습니다. 너무 저희들이 잘못이 많습니다. 하여튼.
있고 오늘 이렇게 기도하고 가니까 너무 마음이 후련해지고 감사합니다.
슬픔의 목소리가 감사로 바뀌고 당연했던 기도의 자리가 소중함이 됩니다. 대면 예배 금지라는 초유의 상황 속에서 강북제일교회는 기도하는 마음으로 조심스럽게 교회의 문을 열었습니다.
정말 우리 성도님들 중에 그냥 가장 단순한 마음은 그냥 성전에 오고 싶은 거예요. 잠시라도 성전에 와서 자신의 영혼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싶은데 사회에 피해를 주지 않는 그런 어떤 적절한 선에서 성도들이 와서 성전에서 조용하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면,
마스크를 쓰고 침묵하며 방역수칙을 철저하게 지키는 성도들. 시간대를 정해 성도 숫자를 철저하게 제한하는 교회. 안전한 상황 속 기도를 이어갑니다. 성도의 교제는 없지만 간식과 마스크 등 세심하게 챙겨놓은 선물 봉투는 사랑의 마음을 전하기에 충분합니다.
정말 이게 아주 심플한 것인데도 불구하고 다윗의 그 말처럼 성전을 사모하는 열심이라는 것이 우리에게는 이때일수록 더 필요하지 않겠나. 우리 내면 속에 있는 하나님과 만나는 어떤 영혼의 숨결이 있는데 그 숨결을 이곳에 와서 조금 튀어놓을 수 있는 것이 아니었을까.
성전을 사모하지만 사회에 피해가 갈까봐 망설이고 주춤했던 발걸음을 내디딘 성도의 숫자는 두 주 사이에 벌써 500에서 600여 명이 됐습니다. 성도들이 올 수 없는 주일 예배 시에는 성도들의 자리마다 촛불을 켜놓기도 했습니다.
비어진 자리가 사실은 비어진 것만은 아니잖아요. 우리 성도님들이 이 성전에 정말 현장에는 없을지 모르지만 사실 그들 마음속에 예배자로 남고 싶어하는 마음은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제 그 촛불을 켜면서 그곳에서 영적인 어떤 불이 일고 있다. 또 그것이 바로 당신이다.
황 목사는 이번 위기가 성전을 사모하는 신앙을 회복하는 시간이 되길 기대했습니다.
교회 아니면 예배 아닌 거냐? 저도 그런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당연히 뭐 어떤 예배 형태든지 다 주님을 만날 수 있다면 예배지만 때때로 뜰을 밟을 때 어떤 내 마음에 주어지는 어떤 이렇게 울컥함, 성전을 기대하는 신앙 갖추어보는 그런 시간들 되지 않겠나.
이런 목회자와 교회의 마음은 성도들에게도 고스란히 전달돼 감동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의 건물인 교회가 아니라 우리가 정말 마음껏 예배드리고 찬송하며 기도했던 그 시간들이 얼마나 당연한 것이 아니라 얼마나 소중하고 귀하고 은혜였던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면서 너무 감사해서 정말 <laughs> 들어오면서도 너무 눈물이 그칠 수가 없었어요.
큰 공간을 활용을 해서 멀찍이 떨어져서 개인적으로 신앙의 고백을 할 수 있도록 조용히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CGN투데이 김현정입니다.
대만의 아동극단은 공연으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 설립된 연극극단으로 그 역사가 30년이 넘었는데요. 최근 아동극단이 코로나로 인해 공연하지 못한 연극 3편을 선보였다고 합니다. 대만에서 전해온 소식 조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역동적인 춤과 신나는 노래, 그리고 배우들의 생생한 연기는 관객들을 자연스럽게 연극에 몰입하게 합니다. 대만 북부 종리에 위치한 아동극단은 최근 대만 내 코로나 사태가 안정화되자 6개월간 하지 못한 연극 3편을 무대 위에 펼쳤습니다.
我们主要要办这个活动，是希望说，能够跟一些的教会里面的一些主要的负责的牧长，还有长期在奉献的一些我们的奉献人，跟他们分享接下去亚东的制作的意向。
첫 번째 작품은 하나님 아버지의 세계로 주일학교 선생님과 아이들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왜 이 세상에 오셨는지, 어린이들이 어떻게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받아들이는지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두 번째 연극은 금화로 객가어로 구성된 공연입니다. 객가인이 많은 지역사회 환경을 고려해 객가인들이 보다 친숙함을 느낄 수 있도록 청나라의 재판장, 객가어 대사 등이 등장합니다.
那我们第二个呈现其实是一个圣经剧，那谈的主题是祷告，因为这是耶稣在路加福音18章所讲的一个祷告的比喻，叫做不义的官。
세 번째는 몽키라는 작품으로 세대 간의 차이에 대해 다뤘습니다.
很令人感动，因为它是带着信仰的戏剧去让非基督徒去认识这个信仰，对啊，而且是为着各个不同的年龄去准备的戏剧，就是可以让不同的年龄去经历这一个戏。
以前都不觉得说戏剧是可以用来传福音，对，就觉得它是一个可能只是一个表演，但是他们借由舞台的方式去呈现，其实也让我知道说，其实表演也是可以带出一个影响力，特别是在传福音上面这样。
아동극단은 코로나로 인해 오프라인 공연이 제한된 상황 속에서 유튜브 채널 아동극단을 시작했습니다.
我们现在是这样子，因为 YouTube 对我们来讲是一个比较新的事工，主要是因为 live 的演出，如果在疫情的状况之下，其实变成不能 live 演出，所以我们就觉得说，影音方面其实本来就是我们盖这个剧场的一个意向之一。
CGN투데이 조준하입니다.
우리 크리스천들에게는 전면 금지가 너무나 당연한 낙태에 대해 법적 가이드라인을 정해야 하는 모순에 고민했던 크리스천 전문가들. 한 생명이라도 더 살린다는 원칙을 붙잡고 막판 질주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박상은 한국기독의사회 낙태입법 특별위원장을 만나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김현정 기자입니다.
계속되는 하혈로 응급실에 실려온 한 여성. 불법 낙태 시술로 자궁은 물론 장기까지 완전히 손상된 이 여성을 치료하던 중 한 인턴 의사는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발견하게 됩니다. 의사로서 치료로 살릴 수 있는 생명보다 낙태 문제를 바로잡는 것으로 살릴 수 있는 생명이 더 많겠다.
별 차이가 없다는
그 이후 지금까지 생명존중 운동에 헌신해온 스스로를 미션 원장이라고 부르는 박상은 한국기독의사회 낙태입법 특별위원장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분명히 우리 법을 잘 만들게 되면 반드시 이 생명과 생명 기간 고민하면서 생각하면서 이거를 결정하는 어떤 수정의 순간부터 생명의 시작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 확고한 저희의 신념이거든요.
그는 크리스천들에게 낙태법 개정과 관련 이런 시각을 갖기를 주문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버릴 수는 없는데, 그렇다고 그냥 내버려 두면은 요즘 뭐 뉴스에 나오는 것처럼 낙태 전면 허용 뭐 이런 식으로 법이 될 수가 있어서 어떻게든지 이것을 정말 차선이지만 최대한 생명을 존중하는 법을 만들도록.
한 사람이기 이전에 태아로 모태에 잉태되셨던 예수님을 기억해야 한다고도 전합니다.
예수님께서 왜 우리 같은 어른으로 성육신하지 않으시고 그 눈에 보이지도 않는 작은 태아의 모습으로 오셨을까? 엄마를 보지 못하고 정말 죽임을 당하는 수많은 태아가 정말 예수님 같은 그런 너무나 소중한 한 생명이라는 거죠. 가장 작은 자 스스로 자기의 생명을 지켜내지 못하고 태아들이 자기를 위해서 법을 만들 수 없잖아요. 그 누군가는 그들을 위해서 법도 만들어야 되고 그들을 지켜내는.
이런 생각으로 박 위원장은 그동안 국회, 정부 등과 낙태법 개정안에 대한 의견을 나눠왔습니다. 현재 쟁점은 낙태를 허용하는 주수와 의사의 낙태 시술 거부권 보장 등입니다.
아기가 심장이 뛰게 되잖아요. 그 심장이 엄마의 심장 박동하고 달라요. 독립된 한 개체의 그 생명이라는 것이 너무나 이제 입증이 되는 거죠. 6주, 8주를 넘어서 낙태하는 것은 상당히 저는 문제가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뭐 그 이전도 낙태를 해서는 안 되지만
박 위원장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낙태 전 충분한 상담과 숙려 기간입니다. 낙태 전 어떤 방법으로 시술이 진행되고 어떤 후유증이 있고 임신을 지속할 경우 어떻게 되는지 충분히 이해한 후 결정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여성의 자기결정권이 존중돼야 된다는 거에는 뭐 저도 이제 늘 같은 생각인데, 근데 거기에 반드시 이제 수반되는 것이 충분한 설명에 의한 동의. 이 낙태라고 하는 것은 이 뱃속에 있는 아기의 생명을 이제 말하자면 소멸시키고 중단시키는 엄청난 일이잖아요. 그래서 이 결정을 함에 있어서 저는 충분한 정보를 듣는 것이 필요하다고
비밀 출산 지원 내용과 아이를 낳은 후 키울 수 없을 때의 보완책 등도 검토 중입니다.
봐요. 저는 정말 안타까워요. 이 생명을 어떻게든지 우리가 본인이 양육하기 어려우면 우리가 모세를 우리가 흘려보내어서 정말 다른 사람이 입양해서 훌륭한 정말 지도자로 키워내는 것처럼 내가 다 할 수 없는 일이라면은 좀 낙태하지 말고 우리가 입양이나 다른 어떤 사회적인 그런 어떤 시스템을 통해서
그는 낙태 문제는 사회 전반적인 생명 존중 인식과 직결된다고 경각심을 일깨웁니다.
자궁 속 아이를 우리가 처참하게 살해하는 우리의 이 인식이 이것이 그 다음에 영아 살해 또는 아동학대, 아동 살해로 이어지는 어떤 사회악이 분명히 저는 된다고 봐요. 이 낙태 문제를 우리가 해결하지 않으면 그 다음은 이 생명의 어떤 존엄성, 생명 존중 사회는 기대하기 어렵다고 봅니다.
CGN투데이 김현정입니다.
전 세계 선교지 소식을 전해드리는 월드리포트입니다. 인도의 한 마을에서 폭도들이 목사를 집에서 끌어내 구타한 뒤 목을 베 살해했습니다. 이런 사건들이 인도 전역에 걸쳐 일어나고 있는데요. 코로나19로 인해 봉쇄령이 내려진 상태에도 크리스천을 겨냥한 폭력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헌법상 종교의 자유가 허용되는 인도가 크리스천에게 가장 위험한 나라 중 하나가 됐습니다. 인도의 교회를 돕는 기독교 단체 퍼시큐션 릴리프에 따르면 우타르 프라데시, 자르크한드, 차티스가르, 타밀나두는 인도 내에서 크리스천에게 가장 위험한 지역입니다. 크리스천 체포와 구타, 교회 파괴, 때로는 살해까지 빈번하게 일어난다고 합니다.
The police will be called, and at times the Christian will be arrested and accused of creating communal disharmony, accused of causing problems by being a Christian.
크리스천 공격의 희생자 가운데 하나인 27살의 칸디 무드는 4년 전 힌두교에서 기독교로 개종했습니다.
Among the first people he led to Christ were his three brothers. That started the pressure in his village.
지난 6월 7일 날카로운 무기와 수제 권총으로 무장한 힌두교 극단주의자 수십 명이 집에 있던 무드를 끌어내 폭행하고 목을 베 살해했습니다.
And even when the Hindu mob came to get him and knowing that his life could be about to end, the last thing he said to his wife as he was led away was, "Honey, I want you to stay strong in your faith. Even if they kill me, you remain firm in your faith in Christ."
퍼시큐션 릴리프는 이 사건이 올해 상반기 6개월 동안 일어났던 293건의 사건 중 하나라고 말했습니다. 또 이와 같은 크리스천 박해 사건이 지난해 같은 기간 비교했을 때 40% 증가했다고 전했습니다.
Seeing the ways in which attacks on those communities have continued has been part of the reason why we see the concern raised by Open Doors and by many across the world in terms of what's happening for religious freedom in India.
인도의 기독교 박해는 지난 7년간 꾸준히 증가했습니다. 전 세계 기독교 박해 지수를 조사하는 오픈도어 선교회의 월드워치 리스트에서 7년 전 31위에서 올해는 10위를 기록했습니다. 대다수의 공격이 인도 국민당 소속 나렌드라 모디 인도 총리의 집권 이후 일어났습니다. 인도 국민당은 힌두 민족주의를 내세우며 인도가 힌두 국가가 돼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As Prime Minister Modi was re-elected last year, he promised to make India more Hindu. They believe that India is a Hindu nation. Literally, the soil is Hindu soil. And if you want to live there, you should be a Hindu.
인도는 헌법상 종교 자유를 보장합니다. 그러나 인도 정부는 종교 개종을 법적으로 금지합니다.
Basically laws that say you cannot change your religion. If you want to change your religion, you need to appear before a magistrate. You need to explain why you're doing that. And that gives the government opportunities to fight against that conversion and to try to talk you out of changing your faith.
지금까지 인도의 29개 주에서 개종금지법을 통과시켰고 크리스천만이 아니라 무슬림도 압박받고 있습니다.
We see a number of efforts that have been undertaken that particularly target Muslims, including last year, the passage of a Citizenship Amendment Act, which made it a lot easier for everyone other than Muslims to try and obtain a path to citizenship.
지난 8월 초 인도 힌두교는 오랜 염원이었던 라마신 사원 착공을 축하했습니다. 사원 부지는 16세기에 세워진 이슬람 바브리 모스크가 있던 곳으로 지난 1992년에 힌두교 극단주의자들이 바브리 모스크를 허물고 2천여 명이 사망하는 유혈 충돌을 일으켜 힌두교와 이슬람 갈등의 진원지였습니다. 인도는 지난 70여 년간 세속주의 헌법 아래 다양한 문화와 다원적 가치를 추구했습니다. 그러나 인권단체들은 모디 총리와 인도 국민당의 힌두 민족주의 정책으로 이제 그 가치들이 위협받고 있다고 입을 모아 우려를 표합니다. 지금까지 CBN과 함께하는 월드리포트였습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대한민국 국가조찬기도회가 코로나19의 여파로 54년 역사상 처음으로 온라인 기도회로 열립니다. 사단법인 대한민국 국가조찬기도회는 지난 14일 서울 여의도 국민일보 빌딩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국민 건강을 최우선으로 고려해 제52회 대한민국 국가조찬기도회는 오는 28일 비대면 온라인 기도회로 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온라인 기도회는 오는 23일 용인 새에덴교회에서 사전 녹화로 진행되며 28일 오전 7시 기독교 방송과 위성 채널, 유튜브 등을 통해 방송됩니다. 사단법인 세계 한국인 기독교 총연합회는 지난 11일 8-2차 임원회를 열고 후원 이사장에 김희선 장로를 선임했습니다. 신임 후원이사장 김희선 장로는 750만 디아스포라 해외 동포 및 선교사들을 섬길 것이며 나아가 한국교회와 사회가 당면한 동성애, 포괄적 차별금지법 반대 1천만 서명운동과 세기총의 모든 활동에 함께 협력해 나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미 서부 해안의 초대형 산불로 30명 이상의 사상자가 발생하고 있는 가운데 교회들의 구호 활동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KDRV 뉴스에 따르면 메드포드 이웃교회 그레고리 리 목사는 성도들을 중심으로 구호 프로그램을 시작했으며 캘리포니아 클로비스 힐즈 커뮤니티 교회는 지역 난민들을 위해 식량을 배급하고 기부 물품을 꾸준히 제공하고 있습니다.
교계와 방역당국이 수도권 교회의 대면 예배 재개를 놓고 협의에 들어갔습니다. 이는 수도권의 사회적 거리두기가 2단계로 하향 조정된 데 따른 것입니다. 한국교회 총연합 관계자는 방역과 예배가 공존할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위해 방역당국과도 대화를 시작했으며 문화체육관광부 관계자도 한교총 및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등과 교환해온 의견을 토대로 대면 예배 전환에 대한 내용을 검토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CGN투데이는 세상을 바라보는 그리스도인들의 현명한 눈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